모모TV 큐.
너 정말 흑마술로 불꽃 만들 수 있어?
자, 내가 배운 대로 한번 해볼게. 초록색 호박이 없어서 노란색 늙은 호박을 구해왔는데 뭐 상관없겠지?
자, 오렌지 주스 대령이요.
어둠의 악령이야? 루빌루빌루. 나 먼저 집에 갈게.
가족들이랑 크리스마스 보내야 한단께. 우리도 이제 집에
우리도 집에
나도 집에
가자.
가자.
갈래? 어디 거울 좀 볼까?
<laughs> 딱 나와 어울리는 모습이야. <laughs>
미미, 우리 어떻게 한 거야?
미미, 제발 멈춰!
하하하하. 넌 말이 너무 많단 말이지.
미미, 이러지 마, 미미.
더블 디비더이야. <laughs> 아주 한편의 겨울왕국이로구만. 엘사, 이것은 어디 있는 거야?
어떡하지? 친구들에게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에리얼, 에리얼에게 도움을 구하자.
<laughs>
언제 또 여기까지 온 거지? 에리얼, 에리얼! 아니, 에리얼! 이럴 수가! 와, 정말 큰일 났네. 이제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해야 되지?
어, 미미로구나. 오늘 날씨가 참 포근한 게 좋지 않니?
그래. 근데 오늘 너의 복장은 이 화창한 날씨와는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뭐?
내가 도와주지. 얍!
아! 앞이 안 보여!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미미, 나 좀 도와줘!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재밌다. <laughs>
룰루룰루룰루룰루.
아이린 안녕?
어? 미미로구나.
더블 디비더이.
어? 이게 뭐야? 아, 아 저리 가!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이린 살려!
<laughs>
에릭, 에릭 있니? 나 좀 도와줘. 미미에게 큰일이.
아니, 엘사, 왜 그래?
이렇게 좋은 레스토랑이 있었다니. 정말 분위기도 너무 좋네요.
<laughs> 맛있는 곳이니 많이 들어요.
네.
아, 맛있다.
흥, 행복해 보이는 게 제일 싫어. 이 크람푸스님 앞에서 감히 가만둘 수 없지. 올리비아 몸에서 최고로 고약한 똥냄새가 날지어다. 더블 디비더이야.
<laughs>
아, 아니, 올리비아. 향수 바꿨어요?
아, 네. 이번에 새로운 향수로 바꿔봤는데 어때요? 스파이더맨도 마음에 드나요?
저 급한 일이 생겨서 이만 가볼게요. 가볼게요, 올리비아.
어? 아니, 왜 저러지? 어? 어디서 지독한 똥냄새가?
<laughs> 쌤통이다. 여보세요?
미미, 나 에릭이야.
그래, 무슨 일이지?
여기 엘사랑 같이 있는데 너도 우리 궁전에 와서 같이 놀지 않겠어?
어, 나야 대환영이지. 거기 꼼짝 말고 있으라고. 몽땅 골탕 먹여줄 기회야.
자, 준비됐지?
응!
여기들 다 모여 있었구나? <laughs> 이 쥐새끼 같은 것들. 너희들도 괴로워져야 해. 더블디비!
지금이야!
지금이야!
흑마법의 주인 어둠의 악령이여. 크리스마스의 악마 크람푸스를 데려가소서. 더블디비도이야. 으, 어, 어, 어?
아?
응?
아니? 으아!
미미, 괜찮아?
아, 엄청난 악몽을 꾼 것 같아.
미미.
미미, 괜찮니?
그동안 내가 너희를 너무 괴롭혔지?
아, 그래도 크람푸스가 물러가고 네가 돌아왔다니 너무 다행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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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스마스의 악마의 이름은 크람푸스였답니다. 답을 맞춰준 친구들이 너무 많은데 제일 처음으로 답을 맞춰준 친구들은 구본열님, 양윤지님, 한로즈님, 명깡님, 김현주님이 있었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오늘의 퀴즈는 오늘 영상에서 미미를 다시 사람으로 돌려준 주문을 걸어준 이가 누구였나요? 이 마녀의 이름을 안다면 댓글로 모모에게 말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독감 조심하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